브레카로 시작하는 핸드폰이 맛이 갔어요. 돈이 없어서 핸드폰을 바꾸지 못하고 있습니다. 거지예요. 소개를 받는 이유는 일을 깔끔하게 잘 해줘서 그렇겠죠. 저희는 홍보를 안 합니다. 블로그, 유튜브, 저기 김 실장님은 이제 설비 봐주실 거고, 오늘은 뭐 이렇게 막상 말하고 보니까 별로 한 거 없는 것 같은데 열심히 했습니다. 합판의 이 우드 느낌을 좋아하셔가지고 목공이 끝났습니다. 끝내고 청소하고 나니까 시간이 딱 맞네요. 골조를 유지하면서 땜빵을 원하셔가지고 합판을 붙여드렸고요. 쇼코펜은 여기다 달 예정입니다. 오늘은 토요일입니다. 온수기가 설치가 됐습니다. 여기 바닥에 보시면은 저쪽이랑 평이 하나도 안 맞죠. 그래서 평을 맞추기 위해서 자, self leveling을 쳤습니다. 여기는 15포 들어갔네요.
오늘 열심히 스테인 2회칠이랑 페인트들을 발라봤고요. 스테인 발라놓으니까 이쁜 것 같아요.
제가 한번 요거 청소를 해줘야 되고요. 네, 타일 다 붙이고 나서 다시 한번 찍겠습니다. 또 나서 이제 배관을 다시 잡아야 될 것 같아요.
오늘은 다찌 테이블을 만들어 드렸습니다. 이제 마지막에 코팅까지 해드리면은 네, 완벽할 것 같습니다. 아직 전기 작업이 다 이루어지지 않았고요. 스탠 키노 양재동 마무리 중입니다. 좀 산만하네요. 그럼 이따가 완성 모습을 보여드릴게요.